형형색색 화려한 색으로 물든 가을산. 가파른 산등성이를 따라 걷다 보면 견고하게 쌓아올린 성벽이 나타납니다. 600년의 시간을 품은 한양도성입니다. 한양도성은 조선의 도읍인 한양의 경계를 표시하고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 축조된 대규모 성곽입니다. 한양도성에는 우리의 역사가 곳곳에 아로새겨져 있습니다. 축조 당시의 모습은 물론 보수하고 개축한 흔적까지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돌로 균질하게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지 않고 여러 모양의 돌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것이 오히려 그 축조 시기와 축조 공법과 그 시대 분위기를 알려주는 그런 역사성을 갖게 되었고요.
최근에는 도심과 자연경관이 조화를 이룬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탐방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곽 둘레를 걸으면서 역사를 배울 수 있는 한양도성 투어 프로그램도 만들어졌습니다. 전문 해설사의 설명을 듣다 보면 자연스레 우리 역사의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동행을 하시면 역사라든지 문화라든지 인물에 대해서 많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한양도성 낙산 구간의 혜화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것은 시민들이 한양도성을 보다 쉽고 편리하게 탐방할 수 있게 돕는 서울 한양도성 모바일 앱입니다. 이 앱을 이용해 한양도성 낙산 구간에서 북악산 구간까지 찾아가 보겠습니다. 낙산 구간에서 북악산 구간은 도성길이 끊겨 있는 곳입니다. 약 5분 뒤 주택가 근처에서 갈래길을 만납니다. 앱에서 길찾기를 실행하고 목적지를 선택하자 화살표가 나타나 길을 알려주고 남은 거리까지 표현됩니다. 화살표를 따라 걷자 10분 뒤 북악산 구간 입구에 도착합니다. GPS와 증강현실 기술이 사용돼 길을 헤매지 않도록 해준 겁니다.
한양도성이 총 18.6km 구간 중에 5km 구간 정도가 멸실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멸실 구간 내에서 길찾기를 할 때 많이 도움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양도성 구간의 문화재와 역사에 관한 설명도 볼 수 있어 해설사 없이도 한양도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난 7월 개관한 박물관도 꼭 둘러봐야 할 곳 가운데 하나입니다.
조선 후기 한양도성을 표현한 도성 대지도, 흥인지문을 장식했던 용두 등 진귀한 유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양도성이 어떤 곳인지 알 수 있도록 설명이 잘 되어 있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
서울시는 앞으로 한양도성을 보존하는 데 그치지 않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시민에게 돌려준다는 계획입니다.
유산이라는 것이 시민들과 같이 가치를 공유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민들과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한양도성 문화재거나 그다음에 달빛기행, 순성을 같이 도는 이런 사업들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600여 년의 세월 동안 수도 서울을 품어온 한양도성. 단단한 성곽은 켜켜이 쌓인 역사의 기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한양도성을 과거의 흔적이 아닌 시민과 함께 호흡하고 살아 숨쉬는 문화유산으로 키워가고 있습니다.